오늘 상을 당한 유가족들 오늘 참석해 주신 거 감사드립니다. 또 저 옆에 와 계시는 전도사님 지난주에 오셨는데 고맙습니다. 전도사님은 오래간만에 제가 뵙게 되는데 갈멜 장로교회 전도사로 오래 계셨을 때에 그때 뵙고 또 본 노회에서 하고 있는 신학대학에 신학교에서 가르칠 때에 아마 저한테서 아마 좀 배운 시간이 있었을 거로 압니다. 기억이 나, 기억이 납니다. 오늘 최 집사님 바이올린 감사합니다. 좋은 은사를 갖고 있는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도록 그 은사를 잘 하나님께 쓰시길 바랍니다. 예. 오늘이 부활 후 둘째 주일입니다. 요한복음 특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한복음 특징 가운데 그 하나가 실망한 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시는 겁니다. 찾아오시는 그 얘기가 요한복음에 특별히 있습니다. 다른 복음서보다도. 오늘 부활 후 둘째 주일에 실망 가운데서도 가장 실망해서 낙심돼 가지고 혼자 떠돌아다니던 도마라는 제자, 그 일을 찾아옵니다. 찾아와 만나가지고 오늘 되어지는 사건입니다. 거기에 대해서의 몇 가지 같이 얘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우리 도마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도마라는 사람은 희랍어로서는 디두모라고 합니다. 디두모라는 뜻은 쌍둥이라는 뜻이에요. 아마 쌍둥이 가운데 하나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 내용은 자세히 기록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나 아람어, 아람어로서는 도마입니다. 그래서 이 도마라는 이름은 성경에 기록된 게 아람어로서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희랍어로서는 디두모입니다. 이 사람은 갈릴리 출신입니다. 갈릴리 근처에 게네사렛 호숫가, 호숫가에 살면서 어부로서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 어부로서 있으면서 이 사람은 예수님의 부름 받고서 예수의 열두 제자 가운데 하나, 하나가 된 겁니다. 마태, 누가복음, 공관복음에는 도마에 대해서 각 복음서마다 한 번밖에 기록이 없습니다. 열두 제자 이름 가운데 쓸 때에 마태복음은 일곱 번째에 도마가 들어갑니다. 마가복음하고 누가복음은 여덟 번째 들어가요. 근데 예수님께서 열두 명을 제자로 삼을 때에 네 사람, 네 사람, 네 사람씩 그래서 세 개 조로 나눕니다. 제일 조, 이 조, 삼 조로 그렇게 해서 사역을 합니다. 아, 이것이 그 현대 그 관리학에서 매니지먼트에서 인력관리, 그 휴먼 매니지먼트에 대해서의 그 얘기도 나옵니다. 어쨌든 간에 이 도마라는 사람은 두 번째 거기에 들어간 사람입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은 세 번 나옵니다. 요한복음에는. 오늘 요한복음 세 번 나오는 그거에 대해서 우리 좀 생각해 봅니다. 첫 번째는 뭐인가 하게 되게 되면 요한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에 나옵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인가 하면 예수님께서 그 유대인들과 또한 바리새인 사람들의 위협을 받아가지고 예루살렘에 더 있지 못해가지고 베레아로 피신해서 도망갑니다. 베레아에 가가지고 베레아에서 거기서 좀 저 계실 때에 그때에 베다니에 있던 막달라 마리아의 오빠가 되는 나사로가 위대한 중병에 걸려서 죽게 됐다는 소식이 옵니다. 소식이 오니까 예수님께서 아 그러냐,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중병에 걸려서 죽게 된 것을 알고 있습니다. 듣고 난 다음 이틀을 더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틀 동안을 아무 대답도 없이 가만히 지나고 난 다음에 삼 일째 되는 날에 나사로가 죽었다. 잠자고 있다. 잠자는 나사로를 일으켜 세우러 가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죽었기 때문에 일으켜 세워서 살리는 그를 위해서 가자 그러는데 딴 제자들이 전부가 말립니다. 아니 예수님, 얼마 전에, 얼마 전에 우리가 예루살렘에서 도망왔는데 그 사람들이 지금 살기가 등등해가지고 예수님 만나면 죽이려고 하는데 어떻게 그리로 가려고 합니까? 제자들이 못 간다고, 가지 말자고. 근데 예수님은 내가 가야 되겠다는 거예요. 아, 그럴 때 도마가 선뜻 일었습니다. 우리도 예수와 같이 죽으러 가자 이거예요. 얼마나 용감합니까? 인간적으로 볼 때는 멋있는 사나이죠. 그런데 신앙적으로 볼 때는 잘못된 겁니다. 예수님은 지금 사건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가자는 일이 죽은 자를 살리기 위해서 가는 겁니다.
죽은 자를 살리기 위해서 지금 가기 위해서 생명에 대한 것을 다루기 위해서 가려고 하고 있고, 현실은 유대인들이 죽이려고 하는 겁니다. 이 현실과 하나님의 일과의 그 둘, 둘 가운데서 어느 걸 지금 예수님이 하신가 하게 되면 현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을 합니다. 생명이 있습니다. 그런데 도마, 도마와 제자들은 무엇을 보느냐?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생명을 살리는 것은 생각지도 못합니다. 현실만 본 겁니다. 이들이 예수를 따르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똑같은 신앙입니다. 현실주의 신앙입니다. 이걸 지금 요한이 이걸 나타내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우리가 이 교회 생활에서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고 천국 백성으로서 산다 하지만은 현실에 저 중점 둔 현실의 사건에 우리 몸을, 우리 신앙 전체를 그걸 우선히 하고 있는 겁니다. 요한은 이걸 가리키려고 하는 겁니다. 신앙이라는 건 뭐냐? 현실을 넘은 그 뒤에 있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그걸 보는 눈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걸 한번 얘기하세요. 겁니다. 그러나 오늘날에 많은 크리스천들 여기에 맞는 거냐? 아닙니다. 우리가 이거 읽을 때도 야, 도마는 참 용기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만 봅니다. 똑같은 도마와 똑같은 신앙을 가졌기 때문에. 또 우리 현실 무시하지 못합니다. 어려운 일에 대해서. 교회에서 무슨 일이 생겼습니다. 내게 대해서 어떤 좋지 못한 일을 좀 그 교, 교회에서 얘기하고 교인들이 얘기합니다. 이럴 때에 먼저 나오는 게 뭐냐? 내 감정, 내 생각. 저 사람이 왜 나한테 저래? 이게 먼저 앞섭니다. 그러나 믿음의 눈이라는 건 저 사람이 나한테 왜 그래 하는 그 뒤에 그 너머 무엇이 있느냐, 이걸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게 신앙인입니다. 두 번째는 어디 나오는가 하게 되게 되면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부터 칠 절에 나옵니다. 첫 번째 사건은 요한복음 십일 장이고 두 번째는 요한복음 십사 장입니다. 십사 장에는 뭐인가 하면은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는 성찬, 저, 최후 만찬 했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을 보게 되게 되면, 성경을 보게 되면 최후 만찬을 끝난답니다. 최후 만찬을 다 끝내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제자들 열두 명만 놓고 마지막으로 얘기합니다. 이제 얼마 있으면 저, 저, 저 예수님은 십자가 달려 죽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기 전에 내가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이 얘기를 해야 되겠다 하는 그 얘기 남겨놓은 것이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입니다.
그리고 십칠 장은 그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십팔 장에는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기도하다가 잡히는 광경이 그 기록됩니다. 자, 그러면 십사 장 일 절에서부터의 그 얘기는 뭐냐? 예수님께서 성찬 예식을 다 마치고 난 다음에 제자들에게 위로해 주면서 이제부터 나는 가서 이제 가게 되면 죽는다. 죽고 난 다음에 나는 다시 와서 너희들을 나 있는 곳으로 데려가겠다. 아, 이런 어려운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제자들이 그 얘기를 듣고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이해를 못하고 제자들이 지금까지 여기 따라온 건 뭐냐? 예수가 메시아로서 육신적으로 볼 때에 세상적으로 정권을 쥐어가지고 다윗 왕의 후계자로서의 왕이 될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예루살렘까지 올라오면서 요한의 어머니와 요한, 내 아들 둘이 예수님 지금 아주 열심히 따라다녔는데 왕이 되면 예수님, 내 아들 둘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는 좌편에, 하나는 우편에. 세상적인 것만 생각한 겁니다. 다시 말하자게 되면 예수님이 출세하고 예수님이 잘 되게 되면 내가 그 잘된 그 길을 따라가지고 내가 어떻게 뭘 되겠느냐. 자기 중심적인 신앙입니다. 여기에서 요한이 얘기하고자 하는 거는 오늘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예수가 중심이 아니고 내 중심이에요. 내가 어떻게 되겠냐. 내 지금 나, 나, 내가 잘 되기 위해서. 우리가 하늘나라에 간다는 이러한 신앙도 가지만은 하늘나라에 가가지고 고생 없이 영생으로 아주 멋있게 산다는 것을 바라는 자기 중심적인 거예요. 지금 예수님을 모임하게 되게 되면 마지막에 죽는 사람이 마지막으로 유언하다시피 하는 얘기입니다. 그 세계를 보지 못하고 예수님의 세계, 하나님의 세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원하는 뜻이 무엇인가 하는 이거는 저는 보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 기도가 언제나 뭐든 자기 중심입니다. 하나님, 내가 나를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 감사합니다. 내가 무엇을 해드려야 되겠습니까? 내가 하나님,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뭡니까? 내가 그것을 깨달아가지고 그 일을 내가 해야만 되겠습니다. 이런 기도가 우리에겐 극히 적다는 거예요.
자기중심 신앙입니다. 요한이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이걸 얘기합니다. 두 번째, 두 번째는 뭐예요? 첫 번째는 현실주의 신앙이고 두 번째는 자기중심 신앙입니다. 이제 세 번째는 얘기를 합니다. 세 번째 뭐인가 오늘 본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이 사람 제자들은 뭐인가 하게 되면 유대 사람들이기 때문에 유대 율법을 잘 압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 보게 되면 나무에 달려 죽은 자마다 하나님의 저주를 받고 죽었다. 분명히 이건 다 압니다. 예수가 지금 십자가에 달렸습니다. 십자가에 달리니까 이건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의 저주를 받고 죽은 거예요. 아니 어떻게 예수가, 내가 믿었던 그 예수가, 내가 알고 있는 메시아가 나무에 달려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고 죽느냐. 이게 큰 문제입니다. 도마가 여기에 대해서 문제 해결을 못하고 나갑니다. 혼자 또 돌아다니는 거예요. 허망하다. 예수가 진짜냐? 예수가 진짜 메시아나? 이거 가짜가 아니냐? 내가 지금 삼 년 동안 허디를 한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지금 혼자서 돌아다닙니다. 자, 그때에 예수가 살아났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해서 여자들이 무덤에 가가지고 예수가 부활한 겁니다. 여, 여, 지난 주일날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인류 역사상 메시아 되시는 예수가 만인의 죄를 십자가에 지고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부활했다는 것을 발견하고 제일 첫 번째 증거하는 사람이 누구냐? 여자입니다. 여자가 예수님 부활하신 걸 제일 먼저 본 거예요. 그 여자들이 와가지고 얘기합니다. 내가 예수를 만났다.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를 만났다. 그런데 그때의 여자들이 얘기하는 거는 증거가 안 됩니다. 여자가 말했다는 거는 증, 증거가 되질 않아요. 그게 그 당시에 유대나라의 율법이고 유대나라의 풍습입니다. 또 율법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도마도 모양이다. 아, 그 여자들이 얘기한 허망한 얘기 나 뭐 믿지 못한다. 그래가지고 팔 일 동안을, 여덟 일 동안을 돌아다닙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게 되게 되면 여덟 일 동안 다닐 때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렇게 났습니다. 그 이르되 한 것이 원문에는 엘레곤이라고 나와요. 엘레곤, 엘레곤은 원동사가 엘레고입니다. 알려준다, 말해준다, 가르쳐준다 하는 뜻입니다. 그러면 엘레곤 건 뭐냐면 엘레고의 미완료 동사, 복수 동사입니다. 미완료 동사라는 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끝나지 않는데 복수 동사는 한 번이 아니고 여러 번 나는 거예요. 엘레곤이라는 동사, 제자들이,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한 번 가서 얘기한 게 아닙니다. 여러 번 가서 얘기한 거예요. 혼자 떠돌아다니는 저, 저, 이 도마에게 가가지고, 야, 도마야, 예수님이 살아났다고 그래. 예수님이 살아났다고 그래. 오늘도 가서 얘기하고 어제도 얘기하고 그제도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엘레곤이라는 얘기를 써준 거예요. 그런데 도마는 뭐예요? 안 믿어. 나 절대 안 믿어. 뭐라고 그러는가? 내가 그가 가로되, 여기 뭐 그렇게 얘기하는 것은 있는데 에이펜이라고 썼어요. 에이펜이라는 것은 엘레고라는 기본 동사의 부정과거 단수 동사입니다. 부정과거는 언제인지는 몰라요. 제자들, 친구들, 제자들이 와서 얘기할 때 그때 그때마다 단수 동사로서의 얘기하는데 믿지 아니하니라. 나는 그 일을 보지 않고 뭐 손에 못 자국, 옆에 창자국 이것을 내가 직접 보고 손으로 만지지 않으면 믿지 아니하리라. 안 믿는다는. 그러니까 우매라는 원문에 그렇게 나왔습니다. 원문의 우매라는 이 저 희랍어는 뭐인가, 결단코 믿지 않는다는 거예요. 얼마나 고집이 셉니까? 얼마나 완고합니까? 세 번째 도마는 완고하고 고집쟁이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 이런 사람 많습니다. 내가 믿는 거 이외에는 절대 안 믿어. 그래서 싸움이 나고 그리고 분쟁이 생깁니다. 아, 나는 이 사람 절대야. 이 사람은 또 다른 사람은 그 사람은 아니야. 이래가지고 교회가 갈라지고 싸움이 생깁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근본 신앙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다 곁다리라는 거예요. 요한이 이걸 지금 나타내려고 하는 겁니다. 도마라는 신앙은 바로 이런 것이다. 오늘날 이천 년 후에 우리 기독교인들이 이 성경을 보면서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여기에 비춰볼 때 나는 어떤 신앙 갖고 있는 사람이냐? 내 신앙은 현실주의가 신앙이 아니냐? 내 신앙은 내 중심적인 자기 중심적인 신앙이 아니냐? 내가 믿는 거 이외에는 절대 안 믿는다 해서 고집부리고 아주 완고한 이러한 도마와 같은 것이 아니냐?
아, 이것을 요한이 나타내기 위해서 세 번을 기록해 줍니다. 이 말씀 저 두 번째로 제가 얘기하겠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느냐? 이러한 현실주의와 자기중심적인 신앙과 그리고 자기 고집에 젖어 있는 사람들은 부활한 예수를 만나지 못했습니다. 딴 사람들은 다 만났는데 부활한 예수를 만나지 못해요. 만날 수가 없지요. 자기중심적이고 고집적이고 그러니까. 그래도 교회는 잘 다닙니다. 열심히 교회 다니면서 나는, 저, 나, 나는 아주 훌륭한 믿음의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아닙니다. 예수를 만나지 못하기 때문에 마, 말씀을 배울 기회가 없어요. 예수님께서 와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너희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런 평강의 축복을 받을 기회가 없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입장에 있는 지금 교제 사도들 다 모든 사람들이 예수를 따랐던 사람들인데 지금 아주 실망이 가서 다 젖어 있는 한 군데 모였습니다. 그들하고서의 코이노니아가 없습니다. 혼자 떨어져 있어요. 도마와 같은 신앙은 바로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평강과 기쁨을 잊어버리고 사명을 받을 기회를 잊어버린 겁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낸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보낸다는 이 사명을 받을 기회를 잊어버린 겁니다. 도마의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바로 이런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도마가 예수와 관계가 없는 거 아니에요. 관계 있습니다. 관계 있기 때문에 혼자 떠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나 신앙이 형태가 잘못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예수는 찾아옵니다. 두 번째로서의 여기에 찾아옵니다. 완고한 고집을 부리던 이 사람도 팔 일 동안을 고집을 부리다 보니까 그 제자들이 가서 자꾸 얘기를 합니다. 가서 미완료 복수 동사기 때문에 거기에 이분이 뭐든 마음이 나가지고 그래 나도 그러면 한번 가볼까? 이렇게 마음이 돌이킬 때 그때 도마가 제자들과 함께, 도마도 함께 있고, 이 오늘 본문 이십육 절에 있습니다. 이 함께라는 것이 원문에는 메타란 희랍어 동사예요. 저 접속사입니다. 메타라는 게 성경에는 사백육십이 번 나옵니다. 이 메타라는 건 어디에 관계되느냐 하게 되면 서로 모여서 서로 합친다는 겁니다. 함께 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에서 서로 다 다른 사람들입니다. 나이도 다르고 출신도 다르고 지식도 다르고 사람 다 다르십니다. 백인도 있고 흑인도 있고 황인종도 있습니다. 다 다른 사람이지만 누가 중심이냐? 예수가 중심입니다. 그리스도가 중심이 돼서 거기 함께입니다. 여기에 예수가 오시고 예수님이 거기서 일하시게 되는 겁니다. 이게 뭐냐? 교회입니다.
그래서 함께라는 그 접속사는 교회를 얘기할 때 많이 쓰여진다. 교회는 함께 해야 됩니다. 서로 다른 사람들입니다. 나하고 의견이 다른 사람들이 있어요. 나 미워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함께하는 것. 이 함께하는 여기에 예수님이 찾아오시고 예수님이 거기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거기 오셔가지고 도마를 봅니다. 잘 알죠? 아, 저 친구 혼자서 외톨배기로 돌아다니면서 저를 할 수 없이 왔구나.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십칠 절 도마를 향하여 내, 네 손가락을 내밀어 내 손을 만져보고 그리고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음 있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첫 번째 말씀이 이거예요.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음 있는 자가. 이 말씀으로서 예수님은 도마를 보고서 얘기한 건 그것뿐입니다. 이때에 도마가 얘기를 합니다. 이것은 뭔가 하게 되게 되면 예수님께서 잘못된 도마의 신앙을 바로잡아주는 겁니다. 찾아오셔가지고 뭘 하냐, 만나주지 않냐, 잘못된 신앙을 고쳐주는 거예요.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음 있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고쳐줄 때에 그때에 도마가 깨달아가지고 도마가 얘기합니다. 나의 주시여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ὁ Κύριος μου καὶ ὁ Θεός μου. 이 말은요, 나의 주님이시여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당시의 율법 뿐만 아니라 그전부터의 율법에서는 이 말을 하면 사형입니다. 사람 이 말은 못하게 돼 있어요. 어느 누구도 이 말은 못하게 돼 있습니다. 율법, 율법서에 금지로 돼 있어요. 그런데 도마가 이 얘기를 합니다. 얼마나 완고했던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니까 백팔십 도가 아니라 삼백, 삼백육십 도 돌아가고 완전히 돌아가지고 나의 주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사형된다는 걸 알면서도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이렇게 된 겁니다. 나를 와서 만나주시는, 찾아와서 만나주시는 예수님은 내 잘못된 거 용서해 주시고 내 잘못된 거 까박을 주지 않고 또한 타박을 주지 않고 고쳐주시면서 더 큰 신앙 고백을 할 수 있는 이런 믿음을 고쳐준 것이 예수님이십니다. 다른 제자들 열한, 열 명 있습니다. 열 명 있지만 예수를 만났습니다. 만났지만 나의 주시여 나의 하나님이라는 고백을 안 했습니다. 오직 도마만 이 고백을 한 겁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그 고백을 듣자 세 번째는 얘기합니다. 너는 나를 보고서 믿느냐? 나를 보지 않고 믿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는 직접 나를 보고 믿지만은, 그러나 이제 후, 후대 백 년, 이백 년, 삼백 년 끝난 내가 다시 올 때까지, 그때까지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너보다도 더 큰 복이 있다. 바로 그들이 누구냐? 우리들입니다. 바로 그이들이 우리들이에요. 오늘 말씀은 바로 이겁니다. 얘기를 마친 거 끝입니다. 도마의 신앙은 현실주의 신앙입니다. 자기중심적인 신앙입니다. 고집 있고 완고한 신앙입니다. 우리가 볼 때는 참 열심히 있고 교회에서 훌륭한 사람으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는 뭐냐면 올바른 신앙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자기 거였다는 거예요. 이러한 잘못을 바로, 잘못을 바로잡아 주시는 것이 예수님이십니다. 찾아오십니다. 찾아와서 만나가지고 위대한 신앙 고백, 죽을 줄 알면서도 고백할 수 있는 이 신앙을 허락해 주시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도 도마 같은 사람입니다. 우리 마음이 흔들립니다. 같은 도마 같은 우리지만은 잘못된 신앙을 버리고 예수님 만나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아주 위대한 신앙을 갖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시카고 한인장로교회, 시카고에서 제일 먼저 생긴 교회입니다. 아주 훌륭한 사람들이 많이 모였어요. 훌륭한 사람들이 많이 모여가지고 다 여기 교회에서 나가가지고 다 큰 교회를 합니다. 한미장로교회가 그렇죠. 지금 다른 교회 여러 군데도 다 여기서부터 갈려서 나간 교회들입니다. 근데 여기에 남아있는 우리가 도마 같은 신앙을 가졌, 가진 걸 버리고 우리가 다시 새롭게 예수님으로부터의 은혜를 받고 예수가 새로운 신앙으로 줄 때에 위대한 위대한 일을 크게 할 수 있을 것을 믿습니다. 그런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두 번째로서 가장 실망해서 가장 낙심된 가운데서 혼자 떠돌아다니던 도마를 찾아와서 만나주시고 위대한 신앙, 죽을 줄 알면서도 나의 주시오 나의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하는 신앙 고백을 하는 이러한 사람으로 만들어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날 이십일 세기에 사는 도마와 같은 저희들, 우리에게도 찾아와 만나주시어서 도마의 신앙 고백을 우리도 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